네, 오늘은 미라클 파워모닝 <clears throat> 13일 차인 것 같습니다. 제가 12일 차인 줄 알고 12일 차를 두 번 찍는 해프닝이 일어났는데, 계속해서 저는 이 독서에 대한, 책에 대한 그런 북 리뷰죠. 북 리뷰를 여러분께 해드리면서 가장 최신 책들 그리고 신년을 준비할 수 있는 책들을 위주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짬을 내서 좀 소개를 해드리면, 먼저 트렌드 코리아 2025가 있고요. 라이프 트렌드 2025도 있고, 그리고 저는 또 라이프 트렌드 2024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맞췄을까, 얼마나 또 일치했을까, 그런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트렌드 시리즈를 <clears throat> 여러분께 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면 어떨까, 그리고 그 책에 있는 내용들과 키워드를 가지고 저만의 통찰을 더하여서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은 저는 운전 중이고요. 안전하게 운전 중에 있습니다. 드라이빙 북토크인가요? 네, 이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을 이 트렌드 코리아 2025의 첫 번째, 어려운 용어 쓰고 있는데요. 키질인가요? 하여튼 제가 처음 접하는 용어였는데, 하여튼 뭐냐면 키워드죠. 2025를 꿰 수 있는 그러한 키워드가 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먼저 이 책에서는 옴니보어를 꼽고 있습니다. 옴니보어. 옴니보어가 어떤 뜻이냐면, 잡식성의 이런 사전적인 의미가 있는데, 사회학적으로는 여러 가지에 관심을 두는 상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나아가서 이 책에서는 옴니보어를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이 계층별에 나와 있는 어떤 기존 방식의 그런 구별 방법인가요? 네. 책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운전 중이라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 방식의 그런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특정 문화에 얽매이지 않는, 특정 문화에 얽매이지 않는 폭넓은 취향을 가진 사람을 이제 사회학적으로는 옴니보어라고 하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어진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는 자신만의 소비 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를 옴니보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정관념, 지금까지 형성된 모든 고정관념들이 해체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는 옴니보어가 늘어난다는 것인데요. 이제 옴니보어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니까 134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두 가지 오류가 나옵니다. 알맞은 때가 있다는 오류. 네, 알맞은 때가 있다. 이게 사회적 통념이었고요. 또 나이가 어리면 좀 실력도 높지 않다. 이러한 두 가지. 그래서 나이의 역습, 나이 역전 현상, 나이 역습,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알맞은 때가 있다는 사회적 통념이 이제 라이프스타일들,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는데요. 이 뒤섞이는 라이프 사이클 이런 소제목이 있는데, 그러니까 사이클이 바뀐다는 거죠. 배우는 공부할 때가 있다. 그렇죠? 뭐 해야 될, 창업을 해야 될 때는 언제고, 공부해야 될 때는 언제고, 내가 변화돼야 될 때는 언제고, 이러한 때에 대한 관점이 바뀌는 시기가 온다라는 것이죠. 개인적인 차이가 많이 발생됨으로써. 그래서 나이 많이, 많이 드신 분들도 이제 배움의 때, 배우려는 욕구가 많아져서 이미 일본에서는 시니어를 타겟팅으로 한 시니어 대학들이 실제로 그런 대학들이 시니어과를 만들어서, 시니어 어떤 과를 만들어서 이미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부산에서도 영산대에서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제 때에 대한 어떤 생각이 사실에 가까운데 이것이 편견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사실에 가까운 것이 편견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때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도 편견이 될 수 있고요. 편견도 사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각했을 때 여러분께서 나는 이럴 때야, 나는 저럴 때야, 나는 이 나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러한 생각들이 이제는 소용이 없게 되는 2025년도가 오게 된다. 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이런 때에 대한 관점과 어떤 가치관들의 변화를 꾀해야 되는 그러한 때가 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이가 어리면 실력도 없다. 이런 건데요. 어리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 어리다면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나오면서 탕후루가 유행을 했는데 이 탕후루를 제작한 사람이 2012년생으로서 당시엔 초등학교 12살, 12살이죠. 12살의 나이로 그것을 했는데 그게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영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격을 줬다고 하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도 중2짜리 유튜버가 나와서 유명 어떤 그런 요리에 대한 것을 했는데 정말 어떤 자격증이 있는 사람처럼 잘하더라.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할 수 없게 되는 시대가 점점점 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찌 보면 이 나이에 대한 편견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면 실력도 좀 적을 것 같고, 아니면 나이가 많으면 뭐 이런 어떤 반대급부의 내용들이 있겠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오늘 두 가지 이 옴니보어가 뭔지, 옴니보어의 시대가 오는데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때에 대한, 네, 뭐뭐 할 때가 있다. 뭐뭐 할 때가 있다는 그런 사회적 통념이 이제 편견으로 바뀌어지게 될 거다. 두 번째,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할 수 없는 시대가 점점점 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공부해야죠. 결국에는 실력을 키워야 돼요. 결국에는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2025년도 여러분 이런 뻔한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매번 연말이 되면, 매번 연초가 되면 자기 개발의 어떤 열풍이 불고 그런 것에 또 우리가 또 해야 되냐, 귀찮다, 다 소위 말해서 다 헛소리입니다. 여러분. 그런 걸 떠나서 시간이 유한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자기 개발은 필수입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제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내용들, 컨텐츠를 가지고 드라이빙 북토크죠. 네. 드라이빙 북토크, 드북. 네. 드북? 아, 네. 드북드북? 네. 네. <laughs> 여튼 드라이빙 북토크를 통해서 여러분께 좀 좋은 내용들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한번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명쾌한, 명랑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